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 말씀인 이 민수기라는 성경 말씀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출애굽기와 신명기 사이에 위치한 책입니다. 물론 그 사이에 레위기도 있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출애굽기와 신명기라는 것은 역사적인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출애굽기는 애굽에서 나오는 그 과정을 설명하고 있는 책이라면 신명기라는 성경 말씀은 가나안 땅 초입에 도착해서 돌아왔던 시간들을 회고하는 시간이라면 민수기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여정이 들어있는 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걸어가면서 그들이 경험했던 힘들고 어려웠던 삶의 여정들, 때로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원망했던 그러한 삶의 모양들이 다 기록되어 있는 성경이 바로 민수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민수기는 우리가 광야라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읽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에 대한 지혜와 교훈을 얻을 수 있는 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지금까지 민수기 성경을 읽으면서 광야를 지나가는 법 혹은 광야를 살아가는 법에 대한 기본적인 주제를 가지고 민수기를 읽어왔습니다. 우린 지난 민수기 십육 장, 십오 장 말씀을 통해서 이 광야를 지나가면서 공동체 안에 분쟁과 다툼이 일어나는 사건들을 우린 살펴보게 됩니다. 그 가운데 특별하게 고라가 당을 짓고 고라가 반역했던 그 사건과 고라에 협력하는 이스라엘 지도자 이백오십 명이 그와 같은 팀을 이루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모세와 아론을 대적했던 그 사건의 이야기를 우리는 읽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고라의 가문을 땅이 갈라져서 그들 모두가 죽게 하시는 그런 일들을 이루게 하셨고, 또 이백오십 명의 고라와 함께했던 이 모든 자들이 들고 있는 향로에서 불이 나와서 결국 그들 모두가 타 죽는 그런 끔찍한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어제 우리가 읽던 말씀은 이 사건 바로 그 다음 이튿날 백성들이 이 사실 때문에 분노하고 아론과 모세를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들을 원망하면서 어떻게 하나님 백성을 너희가 죽일 수 있느냐고 원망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그들이 모세와 아론을 치려고 하는 바로 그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 가운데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떠나라, 내가 그들을 향해 돌진하겠다라고 말씀하시게 되고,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염병이 백성 가운데 돌아가게 됩니다.
아마도 백성들이 이러한 일들을 반복하는 이유는 그들의 광야길이 그만큼 힘들었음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 그 광야길을 걸어가는데 그들 뜻대로 잘 되지 않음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잘 되고 문제가 없으면 그들이 원망하지도 불평하지도 않고 함께 잘 걸어갈 수 있을 텐데, 광야라는 그 길 자체가 우리의 뜻대로 잘 되지 않고 우리가 원하는 삶이 주어지지 않는 바로 그러한 자리이기 때문에 그들은 누군가를 원망해야지만 살아갈 수 있고, 누군가와 힘겨루기를 하고 내 힘을 과시하려고 하는 그런 권력과 힘을 쥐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면서 하나님의 진노를 우리가 나타나게 만드는 그런 계기가 되고 맙니다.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길을 걷는 이유는 하나님 백성으로 세워지기 위한 훈련의 과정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애굽 땅에서 그들이 가졌던 노예 근성과 죄악의 습관들을 버리고 하나님 백성답게 훈련되고 준비되어서 약속의 땅, 하나님 땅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 과정을 위해서 하나님이 약, 이 광야라는 이 길을 걸어가게 하시면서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그들을 먹이시는 것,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하시는 그 모든 하나님의 은혜로 그 광야길을 걷게 하시지만 눈에 보이는 인간적인 현실 앞에 그들이 자꾸만 좌절하고 자꾸만 갈등과 다툼으로 치닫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그러한 일들이 다 마친 이후에 오늘 성경 말씀인 십칠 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백성 가운데 다시 한번 확실하게 해두고 싶은 그 내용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내용의 스토리는 이런 겁니다. 하나님이 각 지파의 족장들에게 지팡이 하나를 가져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선택한 지팡이가 무엇인가를, 하나님이 선택한 자가 누구인가를 백성 가운데 명확하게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이스라엘 백성 전부가 하나님이 택한 자가 아니란 얘기가 아닙니다. 그들 모두 다 하나님이 택하셔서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자이지만 그들을 이끌어 가야 될 지도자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 역사하시는지, 하나님 누구를 통해 그들 가운데 말씀하시는지, 누구를 통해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는지 하나님 명확하게 그들에게 말씀해 주기를 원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각자의 지팡이 하나를 들고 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지팡이는 뿌리가 있는 그게 아니죠. 뿌리가 잘려진 말 그대로 볼품없는 그런 지팡이에 불과합니다. 죽어버린 마른 막대기에 불과한 것이 여기서 말하는 지팡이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지팡이를 가지고 여호와의 증거궤 앞, 여호와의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서 그 모든 것을 놓게 되었더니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에 아론의 지팡이에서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라버리고 죽어버린 막대기 가운데 하나님 앞에 그 막대기를 두었더니 하나님이 선택하신 그 막대기에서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모든 사람에게 보여주게 하신 이후에 십 절 말씀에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에 간직, 간직하여서 반역한 자의 표징이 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한 표징, 증거궤를 볼 때마다 우리의 반역을, 증거궤를 볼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했던 그 사실을 떠올리라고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성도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광야길을 가다 보면 때로는 공동체 안에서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또 마음에 맞지 않는 사람, 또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생겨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이 광야길을 걸어갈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하나님의 원칙과 원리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 늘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걸어가는 이 광야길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몇 가지를 말씀을 통해 교훈을 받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내가 마른 막대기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라는 존재가 뿌리가 잘려버린 어떤 의미에서 볼품없는 마른 막대기에 불과한 존재라는 것, 그 현실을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면 자꾸 우리는 욕심을 내고 자꾸 우리는 뭔가 내가 대단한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각 족장들이 꺼내놓은 지팡이, 물론 그들이 선택받은 사람들이 분명히 맞습니다. 백성들 가운데도 한 지파의 족장으로 선택되어 세워진 자가 불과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존재는 마른 지팡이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세워질 수 없는 존재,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절대로 이 길을 걸어갈 수 없는 마른 막대기에 불과한 우리의 존재가 바로 오늘 이 지팡이를 들고 나왔던 족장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세상에서는 내 존재가 대단해 보이고 아주 훌륭해 보이고 너무나 많은 일들을 이루었던 굉장히 성공적인 사람처럼 보여질지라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존재는 이와 같습니다. 마른 막대기와 같다라는 겁니다.
우린 늘 하나님 앞에 주의 성전에 올 때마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져야 될 죄인임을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존재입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잘 나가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지라도 늘 하나님 앞에 서는 우리의 모습은 죄인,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바로 그러한 존재임을 우리가 잊지 않는 신앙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마른 막대기에 불과한 우리에게 무슨 꿈이 있겠습니까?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막대기를 주인이 제대로 잘 사용해주면 주인과 함께 길을 걸어가는 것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의미에서 모세의 지팡이를 던지라고 하시고 그 지팡이를 통해 기적을 만드시는 것은 모세 자신을 말하는 겁니다. 너도 이와 같은 막대기에 불과한 존재이지만 내가 너와 함께하면 이 막대기가 뱀으로 바뀌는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을 모세에게 그의 부르심의 과정 가운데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마른 막대기 같은 우리의 존재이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면 그 마른 막대기의 능력과 은혜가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할 때, 광야길을 걸어갈 때 마른 막대기 같은 우리의 존재, 절대로 우리 인생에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는 그런 막대기 같은 우리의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 이것이 첫 번째 우리가 기도해야 될 부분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 광야를 지나는 동안 기도해야 될 두 번째는 마른 막대기에도 움이 나고 순이 돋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게 해주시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힘으로는 절대로 이 마른 막대기에 생물적인 능력을 잃어버린, 살아있을 확률이 없는 이 마른 막대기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마른 막대기가 열매를 맺는 기적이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의 말라버린 영혼에도, 우리의 죽어버린 우리의 삶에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하나님의 기적이 우리의 삶에 일어나기를 우린 이 한 달 기도해야 됩니다. 어떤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의 가정에도, 우리의 교회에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에도 마른 막대기처럼 희망이 없어 보일 때가 있습니다. 죽어버린 것처럼 보이는 우리의 삶의 현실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모든 막대기가 죽었지만 하나님이 선택하셨던 아론의 막대기에서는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러므로 이 한 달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것, 하나님 우리의 가정에도, 우리의 교회에도, 우리가 사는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도, 또 개인적인 내 삶에도, 죽어버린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를 경험하는 이 한 달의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는 것, 이것이 광야를 지난 동안 우리가 기도해야 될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는 이 아론의 지팡이를 증거궤 안에 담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가 이것을 볼 때마다 반역의 증거로 삼고 하나님을 원망했던 그 원망의 표시로 그들이 알게 하기 위해서 이 아론의 쌍난 지팡이를 증거궤 안에 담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늘 십자가 앞에 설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지혜를 주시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이 감각을 잊어버리면 우린 또다시 반역하고 또다시 원망하고 또다시 분노하며 인생의 삶을 살아갑니다. 내가 과거에 어떤 존재인가를 깨닫지 못하면 마치 내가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착각하다 보면 우린 그때부터 실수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여정 가운데 문제가 뭐였냐 하면 모세와 아론이 그들을 이끌고 이 정도 왔더니 별것 없어 보이는 겁니다. 대단해 보이지도 않는 겁니다. 그 정도면 나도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겁니다. 어차피 하나님의 성막이 우리 가운데 있고 모세가 아니라도 아론이 아니더라도 우리 가는 여정길에는 문제가 없다는 생각이 그들 속에 생겨나면서 굳이 모세여야 되는가, 굳이 아론이어야 되는가라는 생각이 그 속에 있다 보니까 그들 속에 반역, 원망, 분노가 그들 속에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에도 언제든지 우리는 반역할 수 있는 존재, 언제든지 우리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원망할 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 십자가 앞에 설 때마다, 주의 교회로 나올 때마다 우리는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자복하는 삶이 필요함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광야길을 걸어갈 때 내 속에 숨어있던 교만이, 내 속에 숨어있던 그 욕심들이 내 삶을 지배하는 순간 우린 또다시 반역하고 또다시 원망하고 또다시 대적하는 존재가 될 수 있는 사실을 기억하여서 광야로 지나가는 동안 십자가 앞에 설 때마다 하나님, 내가 반역했던 자입니다. 내가 원망했던 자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했던 자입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리고 주의 은혜를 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